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앙구덕띠 앙따봉띠. 아직 어색하군요. <laughs> 네, 어쨌든 오늘 원피스, 맨날 원피스래. 포켓몬 시즌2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즌2 2화 3화인가요? 저번에 이게 뭐지, 몬스터볼이 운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찌르버드랑 가보리, 찌르호크 이렇게 잡았죠. 어쨌든 일단 밤이니까 일단 잡시다. 이게 제가 저번에 봐봤거든요. 이게 포획률이 최대 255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는 잘 몰랐는데 이게 정확히 높은 건지 낮은 건지, 이게 제가 잡은 것들이 높은 건지 낮은 건지 몰랐는데, 이게 찌르버드는 포획률이 높았고 찌르호크가 포획률이 낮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찌르호크가 되게 운 좋게 잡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찌르호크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찌르호크 잡힌 게. 그래서 일단 에리안 이빨은 얘한테 주고요. 자, 일단은 찌르버드, 일단은 제가 포켓몬이 이제 6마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약간 포켓몬을 넣어둘 그 뭐냐? 트레이드 이거 만들어야 되거든요. 알루미늄 많이 있는데 잠시만요. 알루미늄 많이 있고, 포켓몬볼 있고, 트레이드판, redstone은 있나? Redstone 안 깬 거 같던데. 알루미늄 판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다음 알루미늄 판을 만들려면은 일단은 그 알루미늄 구운 다음에 때려야 되지 않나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Oh my god, redstone도 없어. 와, 큰일 나는데. 아, 광질 또 들어가기 싫은데. 아, 어딨지? 저번에 제가 캐지 않았나요? 그 알루미늄을? 알루미늄을 좀 캐놨는데, 그 박스 뭐, 여기, 아, 이거구나. 뭐야, 색깔이 완전 완전 비싸게 생겼잖아. 약간 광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맞다. 그 다음에 미션 내주라 했는데 제가 미션을 아직 뭐지? 아직 제대로 그 뭐 못 봤어요. 아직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미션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션 계속 보고 있으니까요. 자, 일단 계속 가볼까요? 일단 Y가 몇이지? 14. 오케이, 여기는 다이아 나올 수도 있겠다. 다이아 나올 수도 있겠고, 잘하면 redstone도 가져가도록 합시다. 뭐야, 여기 뭐야, 루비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 이거 일자굴 파야 되나? 아, 이거 해야 되나 이거? 아, 귀찮은데. 아, 귀찮아. 아, 귀찮아. 아, 이거 귀찮아. 하기 싫은데. 아, 뭐 동굴 큰데 없나? 맞아, 저번에 마을 저번에 협곡 있었잖아요. 그쪽 가볼까? 아, 근데 그쪽 가느니 그냥 캐는 게 더 빠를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여러분들 그냥 여기 제 왔던 데 있잖아요. 여기를 그냥, 예, 일로 파죠. 아, 그 다음에 오늘 약간 헤드셋을 안 썼단 말이에요. 일부러 약간 캠 때문에 이거 뭐지? 헤드셋을 안 썼는데 이게 소리가, 용암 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네. 이게 용암 소리 원래 막 들으면서 좀 광질해야지 더 빨리 얻을 수 있거든요. 광석 같은 거. 이게 이제 제가 몬스터를 이제 포켓몬스터를 잡으면은 6마리 이상이어서 그 트레이드 그 머신에 들어가가지고 제가 꺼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바로 빨리 만들어야 돼요. 아, 이걸 생각을 못 해가지고 저번에 막 잡다가. 아, 그때 맞아. 그 다음에 어떤 분이 이거 1.12번 1, 2.2 버전, 최신 버전으로 어떻게 하면은 그 바로 최신 버전으로 할 수 있어서 다양하게 포켓몬스터를 볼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댓글에 써놓은 걸 봤는데 이해를 못했어요. 제가 자바나 그런 마인크래프트 모드 같은 건 잘 막 그런 거 모르거든요. 그냥 <laughs> 많이 플레이했지. 카페에 만약에 진짜 지금 보고 계시다면 카페에 정확히 적어주시면은 제가 정확히 읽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루미늄이 판 잠시만 일단 모루를 어떻게 만들어야지? 이게 또 포켓몬 모루랑 따로 있어요. 포켓몬 모루, 진짜 모루. 모루가 두 개 있을 텐데. 여기 있다. 맞아, 기계 모루도 이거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언젠가. 끈끈이 피스톤. 아, 이거 질퍽이 잡아야 됐나? 끈끈이 그 뭐였지? 슬라임 얻으려면은? 아, 이거 좀 곤란한디요. 이 알루미늄 판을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laughs> 생각보다 너무 경쾌해서 놀랐어. 모자도 만드네. 이렇게 짠 하면은 예, 에, 네, 네. 죄송합니다. 오케이, 이렇게 판이 만들어져요. 아, 근데 알루미늄 일단 캐야 되는데. <laughs> 알루미늄 어디를 얻을 수도 없고 막 요런데 막 달려있나? 달려있으면 좋겠다. 막 알루미늄 같은 거. 야, 잠시만, good idea 생각난 것 같은데 잠시만요. 지로크! Good idea 생각났어요. 가자. 따라란 따라란 따란 딴 따란 딴 따란딴 둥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 둥. 아, 뭐 하나밖에 안 나오냐? 아! 야, 한 5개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하나밖에 안 나오네. 야, 이런 마을 돌아다니기도 애매하다. 아, 그냥 광질할지 할지. 일단은 광질로 들어가는 게 제일 빠를 것 같긴 해요. 아, 시끄러워. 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이게 악타입이잖아요. 그쵸? 맞짱고? 오케이. 뭐야? 아니, 잠시만요. <laughs> 격투타입 하나도 없는데? 뭐야? 오케이. 오! 어허, 아, 뭐야, 나 공격 못하네? 하긴 하네? 어디서? 오케이. 아, 별거 아니네. 아, 뭐야, 별거 주지도 않아. 너나. 너나. 모스롤라다. <gasps> 한번 던져볼까? 이 포인율 괜찮나? 50. 한 개만, 이제 자꾸 덤빈다. 한 번만 던져볼게요. 잡힐 리 없겠지만. 아, 뭐, 근데 약간 한 번 띵띵 거리는데? 이게 띵띵 거린 게 약간, 그거래요. 오. 아, 한 개만, 세 개만 던져볼게요. 아, 씨, 잠시만.
핑. 아, 확률 그지 없고요. 안돼! 도망쳐! 아, 지금 찌르고 죽으면은 못 납니다. 걸어가야 돼요. 아, 3개 날렸네. 괜찮아요. 규토리 이제, 맞아, 규토리도 파밍해야 되는데. 아, 규토리도 파밍해야 되는데. 방금 폐광은 있었는데 폐광에서는 저기 별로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안 들어갔어요. 오, 리자몽이다! 어? 오, 야, 리자몽 이렇게 보기 힘든데, 그냥 보기 힘든데? 예, 또 한번 제 마스터볼 갑니다. 아, 잠시만. 피하는 거 보소. 마스터볼! 어! 아, 잡히지 않았네. 오, 근데 잠시만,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가능한 것 같은데, 가능할 것 같은데? 약간 두 번 될라 했는데. 아, 자꾸 피해, 얘. 뭐야. 잘 피하네. 오케이. 아, 들어갔어, 여기 안에. 안 보여. 아. 아이씨, 안 잡히. 아, 안 맞아. 맞추기 힘드냐? 어, 뭐야. 어, 됐다. 아니, 뭐야, 왜 안 맞아? 어, 맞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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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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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뭐야! <laughs> 뭐, 아, 렉이었어? 왜 좀 멈췄어? 아! 아, 잡힐 것 같은데. 아, 좀 비켜봐. 아! 자꾸. 들어갔어. 아! 아, 이거 잡으면 대박인데. 불타입 지금 할라로가 레벨 낮아서. 솔직히 리자몽 든든하잖아요? 아, 마지막 한 개요. 마지막 한 개. 그냥 던져볼게요. 안 잡히겠다. 안 잡히네. 괜히 날렸네. 아. 그 다음 여기 갑자기 규토리 봤거든요. 규토리 가져갑시다. 와, 뭐야. 오! 체육관이네? 뭐, 번개 체육관인가? 무슨 체육관일까요? 일단은 알루미늄 막 털 수 없나요? 오, 야, 잠시만. 발광석 가져갈까? 아, 잠시만. 리장사탕 만들 수 있잖아. <laughs> 여기 마인크래프트라고요. 어? 뭐야, 붉은 사막 또 있네요? 오, 뭐 이러면 저야 좋죠. 붉은 사막이 또 있네? 야, 그럼 여기 은열 또 발견할 수 있겠다. 잘하면. 오, 에버라스다. 오, 에버라스 발견. 오, 매눈. 아, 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아, 이 자식이! 어? 아, 얘도 안 잡히나? 얘도 좀 때려야 되네. 근데 레벨이 좀 다 높아. 뭐야, 뭐야. 아, 하나만 더 써볼게요. 레벨이 다 높아서 이제 좀만 때리면 죽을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왜 이렇게 얘 몸 단단하냐?
아, 뭐야. 아니, 아, 뭐 렉이야. 원래 이런 거야? 아니면 렉이에요? 아, 그거 안 잡히네, 확률이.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이게 포켓몬볼 많이 쓰면 안 돼요, 이제. 규토리 있으면 많이 만들 수 있는데, 규토리가 아직 다 모인 상태가 아니니까. 그 다음 규토리 이제 집에 가면 심어주도록 합시다. 오, 조로아크다! 오? 조로아크, 레벨 몇? 43? 한번 던져보자. 간보기. 아. <laughs> 당연했지만. 아, 저번 때처럼의 약간 기적 같은 운이 안 나오네. 아. 오, 규토리, 오케이. 오, 야! 야! 야, 갑자기! 아, 갑자기 내리면 어떡해! 아, 잠시만. 아, 이거, <laughs> 제가 잘못 누르긴 했는데. 아, 어이가 없네. 이 킥볼을 만들어야 되는데, 킥볼. 오, <clears throat> 오! 오, 여기 규토리 있다. 약간 여기 숲속이 규토리가 많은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 좀 돌아다니자. 여기 일단 빨간색 있고, 빨간색, 노란색 있습니다. 빨주, 주황색도 필요한데. 빨주, 저 파남보. 이 초록색이랑 파란색만 모으면 규토리 다 모으겠다. 근데 규토리 웬만하면 많아야 좋거든요. 그 다음 이거 맞아. 잠시만요. 이거 뼈가루로 할 수 있던가? 키울 수 있던가? 잘 기억이 안 나네. 근데 뼈가루 없잖아. <laughs> 아, 1.13에는 뼈가루 진짜 몇 세트씩 있는데. 아, 이 몬스터가 안 나와, 여기. 마인크래프트 몬스터. 아, 파란색하고 초록색이 필요합니다. 파란색, 초록색. 오, 그럼 파란색? 오케이! 오케이, 파란색. 이제 초록색만 있으면 다 모아요, 규토리. 이제 포켓몬볼 다 잡을 수, 이제 포켓몬볼 다 모은 겁니다. 그럼 포켓몬볼 다 만들 수 있어요. 좀만, 파밍 뭐지? 잘하는 시간만 기다리면은. 제가 이제 나중에 컴퓨터 키면서 마인크래프트 키면서 규토리 잘하게 마인크래프트만 켜놓고 할 수 있거든요. 오, 초록색, 초록색! 오, 나이스! 오케이, 다 모았어요. 우후! 어, 예. <laughs> 아, 캠 켜서 리액션 제대로 못하겠어. <laughs> 오케이, 이제 규토리 다 모았죠. 이제 포켓몬볼 이제 뭐 마음대로 이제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농사를 어디다 둘까요? 이게 풀 흙에만 자라는데. 여기 사막인데 다. 흙이 1도 없네. 뭐야, 여기다 키울까? 근데 맞아. 이게 저번에, 아, 뭐야, 여기. <laughs> 아니, 뭐야. 저번에 제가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많은 데에서 여러 군데, 그러니까 막, 몰아서 심어졌던 게 안 되는 걸로 알고 아는데, 내가. 아, 이게 좀 잘 설치가 돼야 되는데. 이게 중복돼서 설치가 안, 이게 저번에 10개 이상의 규토리가 같이 심어지지 않아요. 저번에 무슨 패치인지 정확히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저번에 규토리 몇 개 날렸었거든요, 심다가. 옛날엔 패치 전에는 막 일자로 심어가지고 어떻게 잘했는데. 자, 밭 하나를 없애고, 예, 바로 앞에 이렇게 설치해 줍시다. 왜냐면 규토리는 금방금방 자라기 때문에 보일 때마다 좀 캐나 좀 가져와야 돼요. 그래야지 규토리 파밍이 더 빨라요. 그래서 더 빠르기 때문에 일단 규토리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검정색이 좀 많네요. 검정색하고 빨간색이 많을 텐데. 뭐야, 여기 초록색이 있네. <laughs> 검정색이 제일 많아요. 검정색 한번 설치해볼게요. 다, 여. 좋아요. 이게 여러 개가 저번에 설치가 안 돼가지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 어? 뭐야? 되나? 되나? 상관없나? 어? 아! 아! 안 돼. 맞아, 맞아. 잠시만요. 아, 나무로 나와! <laughs> 아, oh my god. 오케이, 전 몇 개니, 여기? 아, 11개, 12개 설치 안 되구나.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그냥 설치하자. 야, 도대체 기준이 뭐야? 뭐야, 아니, 기준이 도대체 뭐지? 다 설치가 됐어, 일단. 아, 카톡, 그만! 아, 자꾸 카톡 와가지고. 이렇게 규토리를 이렇게 다 설치했습니다. 일단은 좀 불규칙하게 이렇게 설치를 이렇게 했는데, 한 10줄로 만들고 싶습니다. 일단 기다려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10개죠. 네, 카톡 죄송합니다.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좋아. 이렇게 해줍시다. 10개씩. 이게 근데 이게 은근 또 규토리가 빨리 자라서 약간 10개로도 충분할 때도 있어요. 근데 뭐 일단은 이렇게 대충 만들었어요. 일단 정확히 제가 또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일단 규토리 농사를 어떻게 정확히 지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지었습니다. 오케이, 그럼 어쨌든 오늘 포켓몬 생존기 3일차죠. 3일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다음은 트레이너 기계랑 그 다음에 규토리 농사를 완벽하게 다 지어서 이제 포켓몬을 진짜 제대로 이제 잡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앙따 몽띠 좋아요. 구독띠. <laughs> 빠이.